서해의 해풍으로 키워낸 서산 육 년근 인삼. 삼 일간의 아주 특별한 여행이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서산 인삼농협 인삼유통센터에서 펼쳐집니다. 서산 육 년근 명품 수삼과 홍삼 가공제품, 우수 농특산물 전시 판매 및 인삼을 활용한 먹거리 장터와 인삼 경매, 서산 인삼사랑 트로트 대전이 펼쳐집니다. 건강과 재미, 그리고 알뜰 쇼핑까지 이천십구 서산 육 년근 인삼 직거래 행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십팔 회 서산 해미읍성 축제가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해미읍성에서 열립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가 가득한 이천십구 대한민국 유망축제인 서산 해미읍성 축제. 조선시대 역사체험과 함께하는 특별한 선물, 임금님께 진상했다는 태종대왕 수라상 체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야간 문화 공연과 불꽃놀이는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서산 해미읍성 축제.
지난 이십오일 국회의원 회관 대회의실에서 고려대 해양치유산업연구단과 태안군 등 네 개 지자체 주최로 해양 헬스케어 국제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소금과 피트, 모래, 해동, 백돌, 해변길 등 유무한 자원을 이용해서 특히 호
이날 행사는 태안군을 비롯한 각 자치단체별 해양치유산업 추진계획 발표를 비롯해 해양치유산업 육성 방안에 대한 독일 전문가들의 선진 해양치유 시스템 소개, 이성재
Aber nicht nur digitalisiert Beschäftigte arbeiten in diesem Bereich. In Deutschland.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양치유산업연구단장의 해양치유 알앤디 연구결과 중간 보고 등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급속한 고령화와 함께 완치가 어려운 비어.
태안에서는 해양치유 산업을
가세로 군수는 해양치유 산업에 대한 태안군의 미래비전과 대표 치유 자원들을 발표해 참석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수도권 인근 대도시에 우리 태안 해양치유 산업이 얼마만큼 소중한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우리 태안에 관심 좀 기울여 주시고 태안의 해양 헬스케어 산업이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활성화 해양치유 프로그램을 위해서 대학 위탁 경영 좋다고 하는 것은 굳이 이 자리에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무궁하게 펼쳐져 있는 해변길 사 코스 그리고 오 코스 이 부분은 태안에서 하수구에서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을 모아.
가군수는 이번 심포지엄을 계기로 선진국의 해양치유 노하우를 공유하고 한국형 해양치유산업 육성 방안에 대한 활발한 토론이 이루어져야 한다며 해양치유산업의 법적 기반 마련을 위해 해양치유자원 관리 및 활용에 관한 법률을 조속히 통과시켜 주시기를 바란다며 사업 추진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미 수십 년 전부터 독일, 프랑스 등 유럽 전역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가속화된 고령화 시대에 국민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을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군은 태안 해양치유 시범센터 건립을 추진 중으로 소금, 염지하수, 갯벌, 해송, 해변길 등 다양한 해양치유 자원을 활용해 대한민국 최초의 해양치유 단지를 조성하기 위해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도민생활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제이십팔 회 충청남 도민생활체육대회가 이십칠일 태안군 종합운동장에서 개막식을 시작으로 삼 일간의 열전에 돌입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신해양도시 태안에서 더 행복한 충남으로라는 구호 아래 양승조 도지사, 가세로 군수, 열다섯 개 시군 단체장, 선수단 등 일만여 명이 태안군 종합운동장을 가득 메운 가운데 제이십팔 회 충청남 도민생활체육대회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육천삼백여 입니다.
이날 오후 다섯 시부터 진행된 식전 행사에서는 태안 가는 길이라는 주제 아래 타이틀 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태권도 시범 공연, 케이팝 댄스 공연, 미스트롯 가수 송가인의 공연 등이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이어 바닷빛 행복의 나래라는 주제로 진행된 공식 행사는 사회자의 개식 통고에 이어 열다섯 개 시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개회 선언과 더불어 대회기 게양이 이어졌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대회사에서 생활체육에 대한 애정과 열정으로 만난 열다섯 개 시군민 여러분이 이번 대회를 인연으로 생활체육의 새로운 지평을 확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며 이번 체전을 통해 충남체육이 한 단계 더 도약하고 도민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체육을 즐기는 시대가 앞당겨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제이십팔 회 충남 도민생활체육대회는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태안군 종합운동장 등 스물일곱 개 종목별 경기장에서 선수와 임원, 관람객 등 만 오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아름다운 열정과 화합의 한마당을 펼치게 됩니다. 지난 이십삼일 주식회사 그린올 천안 제삼 공장 준공식 및 비전 이공삼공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주식회사 그린올은 친환경 농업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농업용 비닐 멀칭지를 대체할 친환경 피복지를 수년간의 노력과 연구 끝에 개발해 천안 제삼 공장을 준공하게 됐습니다.
농촌 환경 오염의 주범인 폐 비닐 문제를 해결해줄 제품이 나왔습니다. 토양에서 분해되어 수거하는 번거로움도 수거하는 비용도 없는 천연 소재 지렁이표 종이 멀칭지입니다. 가격 때문에 걱정되신다고요?
친환경 농자재 보조금도 받고 수고비도 없어 오히려 이익입니다. 대리점 모집 중입니다. 서두르세요.
이날 행사에는 홍문표 국회의원, 이동희 충남도의원, 송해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하 공연, 개회식 선언, 기념사, 기념촬영, 간판 제막식, 공장시설 관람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영농자재
김용훈 대표이사는 기념사에서 국민의 건강을 위한 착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친환경 농업의 밑거름이 되고자 임직원 일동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주식회사 임직원 일동은 앞으로 더 나아가 농촌의 친환경 농업, 농업과 농촌 육 차 산업에 보다 효율적으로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라파나 유럽에 가면은 요즘에 농업을 식량을 벗어나서 생명산업을 뛰어넘어서 식량 무기라고 그럽니다. 이제는 식량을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강한 나라입니다. 농촌 경제가 어려움에 가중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린올, 여러분들이 생산하는 이 숨쉬는 소위 피복재, 이것을 잘만 활용한다면은 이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하는 데서 상당한 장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식량산업의 자재를 여러분들이 뒷받침해 주시고, 그리고 농촌 농민이 더 잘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 우리 천안공장 준공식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에스비씨 서산방송과 티비씨 태안방송은 올레티비 칠백팔십구 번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비씨 서산방송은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아래의 연락처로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해의 해풍으로 키워낸 서산 육 년근 인삼. 삼 일간의 아주 특별한 여행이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서산 인삼농협 인삼유통센터에서 펼쳐집니다. 서산 육 년근 명품 수삼과 홍삼 가공제품, 우수 농특산물 전시 판매 및 인삼을 활용한 먹거리 장터와 인삼 경매, 서산 인삼사랑 트로트 대전이 펼쳐집니다. 건강과 재미, 그리고 알뜰 쇼핑까지 이천십구 서산 육 년근 인삼 직거래 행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서산, 당진, 홍성, 태안 지역 식자재 물가 안정 수호자, 야채, 과일, 정육, 수산, 공산, 충남 서북부 최대 규모 이 모든 식자재가 원스톱으로 일만여 식자재 전용 상품 구색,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춰 진화하는 마트, 왕마트.
현지 직송으로 유통 마진 없는 저렴한 가격. 야채, 과일, 정육, 수산, 직영 운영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 다양한 식자재 품목을 고객의 요구보다 한 발 빠르게. 새로운 식자재 문화 창조. 식자재에 관한 모든 서비스가 원스톱으로 제공되는 공간. 어디? 식자재 대혁명. 식자재 마트 왕마트. 서산 자흥삼거리 이마트 맞은편에 있습니다.